부석 제거 작업 중 낙반이 굴착기 지붕을 타격해 머리 등을 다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낙반을 감지하고 굴착기를 후진 도중 낙석이 운전석을 강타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급결제 보충 중 낙석이 차량과 작업자를 타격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장약 작업 준비 중 낙반이 발생해 작업자가 낙석에 맞은 재해가 발생했습니다. 배관 작업 중 낙석이 떨어져 손가락이 골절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로더로 야간 제설 작업 후 후진 중 도로를 이탈해 추락하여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부석 제거 중 구갱도와 관통되어 집적수가 쏟아지며 사망 및 부상 재해가 발생했습니다. 산소절단기로 해체 작업 중 불꽃이 스티로폼에 옮겨붙어 화상을 입은 재해가 발생했습니다. 발파석을 점검하던 중 버력에 미끄러져 손가락이 골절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대차 배출 작업 중 지렛대가 튕겨 무릎을 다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광차 받침 작업 중 손가락이 광차에 접혀 들어가 부상을 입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